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음식이 자주 생각나는데요. 얼마 전 가족과 함께 부산에 갔다가 현지인 추천 맛집을 다녀왔어요. 바로 서면가야밀면인데요. 양도 푸짐하고 맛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부산 서면에서 서면밀면 맛집임을 자부하는 곳, 서면가야밀면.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이곳은 현지인들도 인정하는 맛집이에요. 오늘은 이곳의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서면가야밀면은 상호명 그대로 부산 서면에 위치한 밀면 맛집입니다. 오랜 전통을 이어오고 있다고 하니 그 내공이 어마어마하죠. 저는 이번에 처음 방문했는데 먹어보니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모든 메뉴 주문 시 가장 먼저 내어주시는 온육수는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인데요. 밀면 육수는 각종 한약재를 넣고 사십팔 시간 동안 정성 들여 끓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생각한 음식이니 보양식이 따로 없죠. 밀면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육수와 양념장이죠. 이곳에서는 모든 양념류 및 육수를 주방장님께서 직접 만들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더욱 특별했고 특유의 감칠맛이 살아있었어요. 밀면 외에도 만두도 별미로 꼽히는 서면밀면 맛집. 쫄깃한 면발 가득 들어있는 시원한 물밀면에다가 속이 꽉 찬 만두를 같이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답니다. 가격대 저렴한데 양도 푸짐해서 든든하게 배 채우기 제격이에요. 점심시간대면 직장인들 많이 몰려오던데 그럴만한 이유가 다 있었네요. 혼합하기에도 좋은 곳이며 직장 동료와 함께 먹어도 좋은 곳이네요. 또 사장님께서 위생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식당 청결과 위생 상태 중요하죠. 직원분들 모두 마스크 착용하고 계셨는데 주방 쪽 슬쩍 보니까 조리하시는 분들도 빠짐없이 끼고 계시더라고요. 주문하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 먹음직스러운 비주얼 뽐내며 한상 차림 차려졌는데요. 새콤달콤한 양념장 골고루 섞어준 뒤 호로록 흡입했는데 쫄깃한 면발 사이로 시원한 육수가 스며드니 풍미가 예술이었어요. 여긴 포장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포장해서 집에서 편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이용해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부산의 대표적인 먹거리 중 하나인 밀면 맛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무더운 여름철 시원한 음식이 생각나신다면 이곳에 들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강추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맛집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